그 전에는 정말로 명석하고 내가 뭐 까먹는 것도 없고 외우는 것도 잘 외웠는데 문득문득 약속을 잊어먹는 일이 생긴다든지 핸드폰을 어디 냈는지 찾을 수가 없고 최근에 뭘 먹었는지 기억력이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실제적으로 일어납니다. 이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고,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그러면 나 항암하면은 머리도 나빠지고 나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에요? 나 그러면은 치매 오는 건가요? 이렇게 걱정을 하실 수는 있는데 심각한 수준으로 인지기능이 떨어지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항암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치매에 더 잘 걸리는지에 대한 연구들이 있는데 소수 연구에서는 조금 그런 경향을 보이는 것도 있다라고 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크게 봤을 때는 치매까지 잘 유발시키는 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